우리가 1910년 8월 29일 경술국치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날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망고의 매국노 이완용과 당시 조선의 3대 통감 테라우치가 한일 병합에 관한 조약이라고 해서 그 조약을 체결한 건 1910년 8월 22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후에 이걸 공포하면서 일본이 대한제국을 병합했단 말이죠. 그러면 8월 22일부터 8월 29일까지는 이게 일종의 경술국치 기간이죠. 아니 그 시기에 <laughs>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가 시작됩니다. 저는 정치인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이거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도 조심했습니다만, 그냥 저 같은 일반인의 상식으로 보았을 때 이게 진짜 그 후쿠시마 오염수가 폐기물이 안전하다라고 하면 일본 국내 땅에 묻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바다로 방류를 했단 말이죠. 이건 일본이 짊어져야 될 그 고통의 무게를 전 세계 여러 국가들과 나누자는 것밖에 더 됩니까? 그리고 이걸 방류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안전하다라고 하면 1, 2년 만에 방류를 끝낼 것이지 뭐하러 30년에 걸쳐서 방류를 한단 말입니까? 저는 거기서부터 의구심이 듭니다. 그리고 세계의 수많은 석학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고 일본 어민들까지 반대를 하고 있고 중국은 일본 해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전하냐 안전하지 않냐를 떠나서 저도 제 자식들에게요, 바다 음식 마음 놓고 먹으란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구 절벽 시대인데 가임기 여성들에게 해산물 마음껏 먹으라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근데 제가 또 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우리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생각하면 이게 억장이 무너지거든요. 저 같은 일반인도 억장이 무너지거든요. 근데 정치하는 사람들, 대통령 이런 사람들은 억장이 무너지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8월 24일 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시작이 됐는데 어떻게 공교롭게 그날 밤에 우리 육사의 독립운동가 5분의 동상이 있었습니다. 이 동상을 철거하겠다. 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시작된 날이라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이거 물타기 하려고 한 건가? 물타기 하려고 해서 이렇게 독립운동가 5분의 동상을 철거하면 이걸로 인해서 나름 민족주의자, 소위 진보, 저쪽에서 이야기하는 좌파들이 물거품을 물고 그래서 좌우 대립을 어찌 보면은 심화시켜가지고 결과적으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건 좌파다. 이걸 이념적 대립으로 이렇게 이끌어가려는, 저는 분명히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 5명 동상 철거를 다 하겠다라고 했다가 이 지청천, 이회영, 이범석, 김좌진 장군은 공산주의 혐의가 없으니 이 네 분의 동상은 그대로 유지한 채 홍범도 장군의 동상만 철거하겠다. 저는 홍범도 장군 생각하면 울컥하거든요. 어떻게 사셨는지 아니까. 어떻게 독립운동을 했는지 아니까. 아니 78년 만에 어떻게 이 땅에 돌아왔는지를 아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서 대전 현충원 국립묘지에 묻혀 계신 걸 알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기존의 보수 정권에서 아니 박정희 전 대통령이 홍범도 장군에게 건국훈장을 수여했고, 그 전에 노태우 전 대통령이나 김영삼 전 대통령도 유해 봉환을 위해 노력을 했고, 박근혜 전 대통령도 홍범도 함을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그랬던 대한민국인데 왜 이렇게 변질해 가나? 도대체 우리가 느껴야 되는 자긍심은 무엇인가? 여기저기 보수 소위 역사를 왜곡하는 유튜버들 보면 홍범도 장군이 우리 동포를 죽였다. 안 죽였다고 제가 몇 번 이야기합니까? 자유시 참변 때 홍범도 장군 총을 들지 않았다고요. 그걸 해결하려고 백방으로 노력했고, 우리 같은 동포끼리 총을 겨눴던 부분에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 가슴 아파하셨던 분이시라고요. 아니 공산당에 가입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레닌이 식민지 해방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당시 독립운동가들 역시 민족주의계와 사회주의계로 나눠졌고, 당시 민족주의계건 사회주의계건 모든 독립운동가들의 공공의 적은 일본이었고, 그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독립을 쟁취하는 데 있어서 방약적 차원에서 사회주의 사상을 수용했고, 마침 레닌의 식민지 해방 선언이 있었고, 그 이후에 공산당에 가입을 했지만 그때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소련도 우리 편이었습니다. 여러분, 소련과 손잡고 일본과 싸운 미국은 그럼 미국도 공산주의 국가입니까? 그때는 이념 대립이 없을 때라고요. 그때는 나치 제국 독일이나 어찌 보면 일본의 군국주의에 맞서서 세계의 인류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겠다는 소련과 미국이 손을 잡고 태평양 전쟁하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 2차 세계대전이 있었고 그랬단 말이죠. 그런 홍범도 장군이 공산당에 가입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동상이 철거가 돼야 되면, 그럼 박정희 전 대통령은요? 박정희 전 대통령은 공산당에 가입 안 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박정희 대통령의 동상을 철거하라고 합니까? 소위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독재에 대해서 분노를 표하는 이들이 박정희 전 대통령은 한때 공산당이었으니까 국립묘지에서 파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하지 않죠. 왜? 그래도 이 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공헌도 분명히 있으니까.
그러나 홍범도는 공산당에 가입한 시기가 1927년이었고, 그리고 우리가 해방되기 전에 그 소련 스탈린 정권으로부터 연해주에 사시다 끌려가지고 카자흐스탄까지 끌려가서 그 고초를 당하면서 극장 수의하면서 여생을 보내다가 그곳에서 돌아가신 아픔이 있는 분, 어찌 보면 공산주의 스탈린 세력에 피해를 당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1943년에 돌아가셨잖아요. 이게 북한의 김일성과 그 공산당과는 하등의 상관이 없는 거 아닙니까? 북한의 김일성조차도 홍범도는 공산주의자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유해 송환에 적극적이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이 남북한 시대의 정통성이 더 우리에게 오는 거고, 우리가 대한민국을 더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자랑스러움을 깹니까? 도대체 대한민국의 육사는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그리고 백선엽의 동상을 세운다고요? 아니, 우리 육군참모총장 1대부터 21대까지가 일본의 장교 출신입니다. 그리고 1대부터 10대까지는 친일인명사전에 이름이 기재되어 있는 자랑스럽지 못한 군대의 역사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라도 정신 차려가지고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는 독립운동가들이 뿌리다. 무장투쟁하셨던 분들이 뿌리다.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군대의 뿌리는 그래야만 한다라고 해서 독립운동가 5명의 동상을 딱 세워놨는데, 이걸 다 없애려고 하다가 욕을 바가지로 쳐먹게 생겼으니까 홍범도 장군의 동상만 철거한다라고 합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홍범도 장군님의 귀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공군이 안전하게 호위하겠습니다. 필승!